쿠팡에서 유출된 개인정보가 무려 삼천삼백칠십만 건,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 대부분, 경제활동하는 인구의 대부분의 개인정보가 지금 유출됐다고 하는데, 그래서 그동안 최근에 쿠팡과 관련돼서 논란이 됐던 몇 가지가 생각이 납니다. 어, 새벽 배송이 근로자들의 건강을 위협한다는 문제로 상당 기간 이 새벽 배송 문제로 쿠팡이 공격을 당했습니다. 어, 그런데 그 새벽 배송 문제가 느닷없이 논란이 된 것이 쿠팡 노조가 민주노총을 탈퇴한 뒤에 벌어진 일이다라는 어, 의혹도 있었습니다. 어, 또 하나는 어, 쿠팡이 그 퇴직금을 제대로 지급하지 않았다는 수사 과정에서 어, 검사가 외압을 당했다. 이거 가지고 국회가 시끄러웠고 또 지금 어, 특검 수사가 곧 있을 예정입니다. 근데 가만히 보면 진짜 우리 삶에 중요한 것은 어떤 것들입니까? 지금 삼천삼백칠십만 명 대한민국의 개인정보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이 쿠팡의 개인정보 문제에 대해서 정부가 그동안 전혀 몰랐습니까? 아니면 이것도 윤석열 정부 탓입니까? 국정원은 중국 전직 중국인 직원이 이 개인정보를 빼나갔다는데 삼천사백만 명의 정보를 빼나가는데 우리가 아무도 몰랐다. 저는 사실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이야말로 어, 정말로 우리 과기정통부에서 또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서 몰랐는지 국정조사 당장 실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민주당이 진심으로 민생을 생각하는 정당이라면 보조금 퍼줄 생각하지 말고 이게 정말로 민생입니다. 우리 개인정보 삼천사백만 건이 다 중국으로 넘어갈 수도 있는 이런 엄중한 상황에 대해서 왜 말이 없습니까? 특별검사도 채택하고 국정조사도 당장 실시합시다. 그래서 우리 국민들 불안감부터 당장 잠재우기 바랍니다. 민주당의 성의 있는 답변을 기대하겠습니다.
풍요로운 미래를 여는 디지털 경제의 길잡이, 파이낸셜 뉴스.